되는지를 설명을 했는데 아까 그 유니온 머티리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했죠. 그렇게 정확하게 음봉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기회를 주더란 말이에요. 자, 오늘 이 종목은 신화인터텍입니다. 이 신화인터텍은 여러분들한테 어디서부터 이야기했냐면 5월달에 여기서부터 이야기했죠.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요거 지나면은 이제부터 간다. 음봉에서 지르자 그랬죠. 그 가격은 3,600원이다. 그래서 3,600원 10원, 뭐 3,600원 다 좋습니다. 여기가 매수 자리다 그랬죠. 그래서 특히 이렇게 음봉 나온 가격, 여기 뭡니까? 요날 5월 24일, 그 다음에 5월 27일 요런 가격들이 전부 음봉이단 말이에요. 그리고 매수단 말이에요. 그 매수하고 나니까 주가가 이렇게 방 뜨더란 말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여기서 벙 떴는데 여기 붕 뜨고 나서 여기 보면 6월 7일 날 17%까지 떠버렸죠. 자, 그래도 우리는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음봉이 나오면 또 사야 된다 그랬죠. 근데 봐봐, 이날 요 조그만 음봉이 나왔어요. 요거는 제법 길었네요. 요게 몇 프로 빠졌냐면 요게 몇 프로 빠졌냐면 7% 빠졌어요. 종가는 5.7% 빠졌고 저가는 7.25% 빠진 굉장히 많이 빠진 봉이 나왔죠. 요 날이 뭐냐면 바로 6월 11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봐보면 이렇게 6월 10일 날 장기 강력 매수가 떴단 말이에요. 여기 요 날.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이날 장기 강력 매수가 뜨더라도 매수 따라잡지 말고 음봉 나오라 그랬죠. 그래서 이제부터 음봉 나오거든 질러라 그랬는데 그 다음날 음봉이 딱 나왔죠. 귀신같이 음봉이 딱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 음봉을 보고 매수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요 음봉을 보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이 음봉이 요 음봉이 딱 나왔으니까 음봉 종가에 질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강력매수 신호 나온 것만 기록을 해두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음봉 나오거든 종가에 질러보란 말이에요. 종가 지르고 나니까 그 다음날 어때? 몇 프로 떴습니까? 12%까지 떠버렸단 말이에요. 그쵸? 그리고 나서 다시 6월 11일 날 제가 또 해놨죠. 10시 1분에 대세 상승주다. 음봉 종가 나오면 질러라. 그래서 6월 11일 날 대세 상승 나온다. 질러라 그랬죠. 그래서 이 대세 상승주가 이렇게 지금 급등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음봉이 왜 여러분들이 매수해야 될 자리, 공략해야 될 자리인지 아시겠죠? 이것이 바로 주식입니다. 다른 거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세력들을. 분봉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보이죠? 3,600원, 3,700원 부근, 그죠? 일봉상봉 요 자리란 말이에요. 3,600원.
요 자리 보이죠? 그죠? 요 자리가 지들 가격이단 말이에요. 세력가격. 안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음봉에서 공략을 해란 말이에요. 이렇게 떠 있어도 이렇게 음봉에서 해란 말이에요. 그럼 이거 한번 봐요. 이 주식 대세 상승으로 가고 있죠. 보이죠? 그죠? 전고점이 어디냐면 여기가 가격 대칭 자리예요. 그러면 5,400원 부근에서는 얘들이 한번 멈출 수가 있어요. 보이죠? 여기가 5,400원이 뭔 자리다? 가격 대칭을 이룬단 말이에요. 여러분들한테 저번에 내가 설명을 한번 했죠. 상봉이 나오는 이유, 상봉이 나오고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와 상봉이 나오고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똑같다. 원래 그림은 똑같아요. 여기 이 상봉이 나왔죠. 보통 저 개인들은 잘 모르면 그냥 이렇게 상봉이 나온단 말이에요. 상봉이 나오는 걸 갖다가 상봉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맞고 떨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그런데 이 상봉이 맞고 떨어지는 것과 극복해서 올라가는 경우는 똑같은 경우예요. 그죠? 그림은 똑같아요. 그런데 어떤 거는 죽고 어떤 거는 올라가요. 그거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세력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지금 종목들 보고 있는 것들은 전부 이렇게 상승, 여기를 뚫고 올라가 가지고 가는 주식만 하고 있단 말이에요. 대세 상승하는 주식. 신화인터텍이 이런 모습이단 말이에요. 그럼 이 주식이 지금 여기 맞고 보통 이야기하는 개인들이 이야기하는 상봉 맞고 떨어져 죽을 놈이냐, 우리가 이야기하는 대세 상승주냐, 뭐로 판단한다고요? 우리는 우리 주식이니까 이건 뭐예요? 대세 상승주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굳건히 홀딩해서 가져가란 말이에요. 월봉을 보면 이래요. 이제 돌파한 거예요. 여기 이제 몇 년간에 걸쳐서 2016년에 있던 걸 갖다가 하나, 둘, 셋, 3년간에 걸쳐서 돌파를 이제 하고 있는 중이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간다? 17,000원까지. 물론 뭐 17,000원까지 다 가면 좋겠지. 하여튼 목표는 요거예요. 그러나 중간에 매도 신호가 나오면 매도하면 되겠죠. 이게 대세 상승이단 말이에요. 이게 3년 동안 하락하던 주식이 이제부터 순식간에 몇 개월 만에 올라가 버린단 말이에요. 순식간에 17,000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신화인터텍. 요게 대세 상승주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대세 상승주도 이렇게 음봉에서 매수하는구나. 그러면 이제부터 여기가 주봉에서 여기서 죽는, 개인들이 생각할 때 맞고 떨어져 죽을 것이냐. 보통 개인들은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이거는 대세 상승주로 가는 주식이단 말이에요. 또 시간 나거든, 음봉 나오거든 또 질러란 말이에요. 알겠죠? 이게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에서 이기는 방법입니다. 세력을 이기는 방법, 음봉 투자, 음봉 매수밖에 없다. 아시겠죠? 아까 여러분들이 봤던 유니온 머티리얼 그것도 음봉에서 정확하게 그렇게 뜨고 있죠. 그림을 그리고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세력포착 프로그램에서 음봉에서 강력매수 나오는 종목만 무조건 질러버리란 말이에요. 알겠죠? 종가에. 그러면 여러분 편안하게 주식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편안하게. 종가에 매수하면 되는데 뭐. 그리고 기다리면 되는데 뭐. 알겠죠? 오늘 뉴지랩 뜨는 거 봐요. 뉴지랩 급등 나오잖아요. 편안히 가져가면 됩니다.